I want to be daring, baby, dance the night away. I let my head down if I want. Don't you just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영롱 광택막의 끝판왕 뮤드의 신상 glow lip 글라세 립틴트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출시 전부터 저 또한 매우 매우 기대가 되었던 제품이었는데요. 오늘 리뷰도 꼼꼼한 발색 준비했으니 리뷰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fit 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뮤드 글라세 립틴트는 총 8가지 컬러 구성입니다. 패키지를 보시면 시원하고 깔끔하게 길쭉한 디자인을 가졌죠. 무엇보다도 저는 glow 제형을 나타내는 듯한 투명하고 영롱한 뚜껑 패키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플리케이터는 얄쌍한 패키지와 비슷하게 끝이 날렵한 팁을 갖고 있어 입술 위에 formula를 초밀착시켜주고 정교하게 바르기 좋은 모습이에요. 제형을 살펴보면 촉촉한 수분감 그리고 영롱하고 쫀쫀한 오일이 아주 적절한 비율로 mix된 듯한 컬러는 촉촉하게 그리고 그 위에 쫀쫀한 코팅막이 형성되어 어떠한 glow 제형보다도 영롱한 광택감을 더해주는 제형을 갖고 있어요. 수분광과 쫀광의 딱 중간 느낌이랄까요? 컬러도 바르는 즉시 선명하게 올라오는데 그 위에 도톰하고 독보적으로 영롱한 글라세 광택감도 바로 느껴집니다. 다만 흰기 도는 몇몇 컬러는 약간의 입술 안쪽 컬러가 하얗게 뭉치는 요플레 현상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톡톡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말끔해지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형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 8가지 컬러 팔에 발색해본 모습이에요. 와, 팔 발색만 봐도 선명한 색감과 영롱한 광택감이 더욱 잘 느껴지시죠? warm cool 평화로운 다채롭고 선명한 8가지 컬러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Baby, kick your shoes off, don't hide it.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면 컬러 그대로 착색되는 편인데 확실히 진한 컬러들의 착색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 편이에요. 그럼 전체 컬러 하나씩 자세한 발색 살펴볼게요. 먼저 1호 오운핑크 컬러입니다. nudy하면서 여리여리함이 느껴지는 핑크와 peach가 적절히 섞인 nudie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오늘 보여드리는 어떠한 컬러들과 함께 발라줘도 예쁜 베이스 lip이자 daily lip 컬러입니다. warm한 컬러라는 생각이 들지만 은은한 무드로 cool tone에게도 무난히 예쁘게 어울릴 것 같아요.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want to be daring, baby, dance the night away. I let my hair down if I want. Don't you just get tired?
다음으로 2호 코랄 글라세 컬러입니다. 너무 vivid하지도 않고 또 너무 어둡지도 않은 딱 적당한 중채도의 peach coral 컬러예요. 여러가지 coral 컬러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peach빛이 느껴지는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싱그러운 컬러입니다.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want to be silly, baby.
그리고 3호 위켄드 컬러입니다. Coral, 오렌지, peach, red 컬러가 섞인 다홍빛의 맑은 red 컬러예요. 방금 보여드린 코랄 글라세보다도 red빛이 훨씬 더 강하게 도는 vivid한 컬러입니다. 일명 얼굴에 형광등을 켜주는 그런 컬러죠.
Better. Let me show you what a good time looks like. You can't do better, so much bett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다음은 4호 번트칠리 컬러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컬러들에 비해 비교적 차분함이 느껴지는 체리빛의 dark chili 컬러예요. Brick과 오렌지빛이 적절히 섞인 체리 칠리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 번트칠리 컬러 다른 lip 제품이랑 완전 꿀조합을 찾았는데요. 그것도 조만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Shoes off, you don't have to hide it. Baby, let your head down, be a little wilder. Baby, kick your shoes off, don't hide it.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이제부터는 비교적 쿨한 컬러들이 등장할 예정이에요. cool tone 분들 주목해주세요. 5호 윈디 컬러입니다. 뮤드 글라세 립틴트가 전체적으로 채도가 느껴지는 vivid한 색감을 가진 편인데 윈디 컬러는 가장 흰빛이 많이 느껴지는 lovely한 버블 핑크 컬러예요. 전체 컬러 중에서도 가장 청량한 느낌, 여cool 무드를 갖고 있는 컬러죠.
To be wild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want to be daring, baby, dance the night away.
앞서 보여드린 1호 오운핑크가 daily 핑크 컬러였다면 daily 무드 컬러로는 바로 6호 모브모어가 아닐까 싶어요. 여리여리하면서도 차분함이 느껴지는 mauve 핑크 컬러입니다. 다만 이 컬러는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채도가 낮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화사한 분위기보다는 무드 있게 연출해주고 싶을 때 발라주면 더 분위기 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다음은 겨울 cool tone인 저를 심쿵하게 만든 컬러 7호 플러미 컬러입니다. 푸시아 핑크에 plum기가 아주 낭낭하게 섞인 채도 높은 plum 핑크 컬러예요. 얇게 발라주면 푸시아 핑크인가 싶다가도 여러 번 진하게 발라줄수록 차분한 듯 분위기가 느껴지는 보랏빛 plum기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겨쿨분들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컬러죠.
You can do better. Let me show you what a good time looks like. You can do better. So much bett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드디어 마지막 8호 콜드체리 컬러입니다. 이름처럼 vivid한 체리빛 red 컬러예요. 그냥 옅게 발라주면 맑은 체리 red 컬러로 느껴지지만 두세 콧 더 발라줄수록 검붉은 느낌의 고혹적인 deep 체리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전체 컬러 중에서도 가장 vivid하고 deep한 컬러에 속하는데 원조 red파로서 이런 쨍하고 핫한 red 컬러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Head down, be a little wilder. Baby, kick your shoes off. You don't have to hide it. Baby, let your head down. Be a little wilder. Baby, kick your shoes.
뮤드 글라세 립틴트는 그 어떠한 glow lip 제품보다도 두 컬러 함께 발라줬을 때의 예쁨이 시너지 효과가 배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warm cool을 위한 예쁜 꿀조합 그라데이션 컬러도 준비했습니다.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개인적으로 선명한 컬러 위에 유리알 같은 쫀쫀한 광택감이 코팅되는 듯한 glow 제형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뮤드 글라세 립틴트는 딱 제가 좋아하는 시저 제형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뮤드만의 감성적인 warm cool 컬러가 더해져 더욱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전체 컬러 중 어떤 컬러가 가장 눈에 딱 들어오셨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Get tired chasing fame and being pretty all the time. Doesn't sound like fun. You can do better. Let me show you what a good time looks like. You can do better. So much better. I don't fit into your box. Beauty queens without no flaws. You can do better. I dare you to be wilder. I don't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시청해주셨길 바라며 저는 금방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dance the night away. I'll kick my shoes off if I want. Let yourself be free and maybe you will find that there is.